여전히 많은 신작들이 기존 유저들에게 의존하는 형태로 홍보되고 있으며 이는 새로운 유저들을 유입시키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장르와 플랫폼의 다양성은 긍정적이지만 이를 어떻게 독립적으로 창의적으로 추진할 건가는 큰 도전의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뜬별입니다. 반갑습니다. AION2 택탄 신작 품고 반등 나선 엔씨라고 적혀 있습니다. 아이피 확장 독립, 스튜디오 체제 전환, 국내 게임사 잇단 판권 계약도 차세대 MMORPG 게임 개발의 온힘이라고 적혀 있네요. 엔씨소프트가 내년 신작 출시 속도를 내며 신작 반등 기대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십이일 엔씨에 따르면 최근 엔씨는 기존 지식재산권 아이피 확장과 스튜디오 체제 전환을 통한 경쟁력 강화에 나서는 한편 국내외 게임사의 판권 계약 체결 등 글로벌 퍼블리싱 역량 강화에도 힘을 싣는 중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이피 확장 대표 사례는 지난 사일 출시된 저니 오브 모나크. 저니 오브 모나크는 리니지 아이피를 활용한 제작한 방치형 MMORPG로 리니지 특유의 성장 요소와 세계관을 재해석해 출시를 했습니다. 저니 오브 모나크 출시 오 일 만에 구글 매출 탑 파이브에 진출하며 초반 흥행 기세를 올리고 있습니다. 엔씨는 저니 오브 모나크를 시작으로 내년 출시 예정인 신작에 상당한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MMORPG 슈팅 전략, 서브컬처 등 다양한 장르와 다양한 플랫폼에서 게임을 출시 준비 중이고 AION2, 엘엘엘, 택탄 등 엔씨가 직접 제작 중인 대작을 포함해 빅게임 스튜디오와 협업해 선보일 서브컬처 신작 브레이커스, 미스틸 게임즈와 협력해 선보일 타임 베이커즈 등 외부 스튜디오를 투자를 통해 확보한 아이피 퍼블리싱도 준비 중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 게임들이 많이 나오려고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정작 오픈한 건 없죠. 몇 개 안 됩니다. AION2 언리얼 엔진 파이브를 활용해 제작되는 차세대 MMORPG 방대한 양의 플레이 간 협력 콘텐츠를 지닌 게 특징이다. 아직 오픈도 안 됐는데 특징입니다. 엔씨 홍원준 최고 재무 책임자는 지난 삼, 사분기 컨퍼런스콜을 통해 AION2는 글로벌 시장을 타겟으로 제작 중인 게임이라며 콘텐츠 규모와 품질 측면에서 새로운 기준을 정립하고 제시하는 게임이 될 것으로 생각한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슈팅 장르의 엘엘엘, 전략 장르의 택탄, 각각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과 성공 가능성을 확보한 아이피, 엔씨의 신규 아이피 준비 중인 두 게임에 대한 독립 스튜디오를 꾸려 각 스튜디오 하에서 개발이 진행 잘 되고 있다는 계획이겠죠. 이를 통해 해외 파트너사와의 협력, 새로운 장르에 대한 전문성 강화 등을 갖출 수 있다는 평가를 가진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엔씨는 완전히 새로운 컨셉 슈팅 게임의 글로벌 아이피를 기반으로 한 MMORPG를 개발 중이며 스웨덴 문로보 게임즈, 홀란드 버추얼 알케미 등 북유럽, 동유럽 소재 게임에 대한 투자, 유럽의 진출 교두보를 마련하고 있는 것으로 주목할 만하다고 합니다. 증권사에서도 엔씨의 체질 개선 노력을 높이 평가하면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신작 라인업의 기대감을 표현하고 있다며 투자증권연구원은 이천이십오 년 라인업 변화와 실적 개선이 기대가 된다고 말씀을 하여 주셨습니다. 기사 내용은 그렇습니다.
또뜬별의 생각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씨소프트 내년 신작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히 존재하지만 그 기대의 실적과 성공으로 연결하기 위해서는 여러가지 문제점들을 해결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글에서 언급된 문제점들은 구체적으로 짚어보면 엔씨소프트가 직면한 몇 가지 도전 과제가 분명히 드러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로 저니 오브 모나크의 실적 조정. 저니 오브 모나크는 리니지 아이피를 활용한 방치형 MMORPG로 구글 플레이 매출 탑 파이브에 올랐다는 점에서 주목받았지만 현재 구글 플레이어 매출 십이 등, 애플 스토어 사십이 등으로 밀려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신규 유저가 아닌 기존 리니지 아이피 팬층이 여명의 반지를 퀘스트를 통한 유입이 된 것으로 보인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는 게임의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합니다. 새로운 유저층을 끌어들이지 못하고 기존 팬층에 의존하는 현 상황에서 엔씨는 유저들의 확장성을 위해 더 많은 혁신을 보여줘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아이온 투의 지속적인 연기와 불확실성입니다. 아이온 투는 언리얼 엔진 파이브를 기반으로 한 차세대 MMORPG로 글로벌 시장을 타겟으로 하고 있지만 이 프로젝트는 삼 년 넘게 언급이 된 적이 없습니다. 구체적인 발표나 출시 일정이 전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게임의 품질과 콘텐츠가 중요한 만큼 개발 일정의 지연이 엔씨의 신뢰도에 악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출시일이 불확실한 상황에서 투자자와 유저 모두에게 불안을 안겨주고 있죠. 이천이십사 년 연말에 출시한다. 또 연기돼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에, 이 분기에, 삼 분기에, 사 분기에 엔씨 게임 대부분이 신작 게임들이 그렇게 연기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 않았습니까? 자, 세 번째입니다. 다양한 장르의 플랫폼의 어려움입니다. 엔씨소프트는 MMORPG뿐만 아니라 슈팅, 전략, 서브컬처 등 많이들 들어봤죠. 다양한 장르에서 게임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지만 이 게임들이 독립적으로 개발되고 있는지 아니면 기존 리니지와 같은 아이피를 중심으로만 홍보되고 있는 건지 의문을 제기합니다. 저는 여전히 많은 신작들이 기존 유저들에게 의존하는 형태로 홍보되고 있으며 이는 새로운 유저들을 유입시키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장르와 플랫폼의 다양성은 긍정적이지만 이를 어떻게 독립적으로 창의적으로 추진할 건가는 큰 도전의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대표적인 게 저니 오브 모나크입니다. 뭐 이 게임 저 게임 출시하고 호연부터 시작해서 출시하는 족족 다 호로록 호로록 했죠. 그러다 보니 다시 리니지로 돌아와서 저니 오브 모나크 방치형 게임, 그리고 나서 그것도 안 될 것 같으니까 기존의 리니지 M이나 리니지 투엠이나 W 같은 게임에 여명의 반지를 통해서 플레이할 수 있게끔 만든 거는 독립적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창의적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글로벌 시장 진출의 리스크입니다. 엔씨소프트는 글로벌 퍼블리싱 유럽 진출을 위해 북유럽 및 동유럽 게임사들과 협업을 추진하고 있지만 국내 시장의 안정성이 부족한 상황에서 글로벌 시장의 진출은 역효과를 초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글로벌 진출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현지화 작업과 경쟁력 있는 콘텐츠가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수 시장의 불안정한 상태에서 글로벌 확장을 추진하는 것은 오히려 위험한 선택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엔씨가 계속 지금 글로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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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해요. 퍼블리싱 얘기하면서. 근데 지금 현재 내수 시장 어떻습니까? 계속 분기별로 적자가 나고 있고 상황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글로벌 글로벌 얘기하는 건 잘못했다고 생각합니다. 내수 시장을 먼저 안정적으로 다져놓고 그리고 나서 글로벌 방향으로 나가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자, 다섯 번째입니다. 증권가의 긍정적인 전망과 신중함. 증권업계에서는 엔씨소프트 체질 개선과 신작 라인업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신작의 성공적인 출시가 될 경우라는 조건을 단다는 점에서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을 때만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겁니다. 신작의 실패나 기대 이하의 실적이 나타날 경우 주가는 물론 엔씨소프트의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이는 당연히 유저들에게 피해를 오겠죠. 유저들한테. 이는 증권시장의 변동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시사하는 겁니다. 잘못된 판단으로, 잘못된 오판으로 증권사에서 긍정적으로 본대가 아니라 조건이 달려 있잖아요. 그 조건은 쏙 빼버리고 긍정적으로 본다는 기사만 보고 유저들이 잘못 투자하는 경우는요, 잘못 생각하는 경우는요, 게임 회사가 운영을 잘해야지. 그래야 유저들이 게임 플레이하는데 가장 재밌게 플레이하고 즐겁게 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 결론을 좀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실적 반등을 위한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기존 아이피 확장과 새로운 아이피 개발, 다양한 장르 게임 출시를 통한 실적 반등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의 문제점은 해결되지 않는다면 실적 회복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특히 유저층의 확장한 기존 아이피, 견고한 구축, 글로벌 진출을 위한 전략적 접근이 필수적이고 유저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혁신적인 게임 디자인과 차별된 콘텐츠로 새로운 유저들을 끌어들여야지만 향후 실적 반등과 지속 가능의 성장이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사 내용은 참 좋아요. AION 투, 택탄, 신작 품고 엔씨 반등. 이게 반등인지 신중하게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라는 생각으로 여러분들에게 한번 기사 내용에 대한 얘기를 따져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다를 수 있습니다. 댓글에 글 남겨주시고 또 뜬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